바카라는 바퀴. 아, 좋아. 올려야 된다. 아유, 달달구리하구만. 아우, 좋다. 아우, 좋다. 아우, 깔끔하다. 했는데. 할 수 있는데. 할만하지. 야, 너무 올렸다. 야, 플레이어 간 사람들 기죽겠다, 이 새끼야. 어? 어우, 좋아. 어우, 좋아. 픽처. 그렇지. 그렇지. 아유, 맛있다. 그렇지. 아, 레반이에요. 어서오세요. 어서오세요. 네, 클래스 증명이죠, 사실. 제발, 제발. 그렇지. 페어 하나만 먹어보자, 여기서 페어 하나만. 어우, 좋다. 내가 누구라고?
바킹.